안녕하세요. 노블레스 결혼정보회사 엔노블의 박혜영 커플 매니저입니다. 오늘은 많은 커플들이 경험할 수 있는 사랑과 집착 사이의 섬세한 경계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사랑이라고 믿었던 감정이 때로는 집착으로 변해 관계에 부담을 줄 수 있죠. 이번 시간에는 사랑을 건강하게 유지하면서도 각자의 독립성을 보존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사랑은 상대방을 지지하고 감정의 자유를 주는 것입니다. 반면 집착은 상대방의 개인적 공간을 침범하고 과도한 관심과 소유욕을 나타냅니다. 집착은 종종 불안감에서 비롯되며 이는 상대방을 통제하려는 욕구로 이어집니다. 자신의 불안을 관리하고 상대방을 통제하려는 충동을 억제하는 것이 중요해요. 이 과정에서 자기애를 적절히 발전시키고 상대방에게도 동등한 사랑을 요구하는 것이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는 열쇠입니다. 건강한 관계는 서로의 독립성을 존중하면서도 깊은 연결감을 느낄 수 있는 관계입니다. 이런 관계에서는 서로의 취미, 친구, 그리고 개인적 시간을 존중하며 이러한 독립성이 오히려 관계를 더욱 강화시킵니다. 또한 건강한 관계에서는 문제가 발생했을 때 서로에게 책임을 전가하기보다는 함께 해결책을 모색합니다. 이런 과정에서 소통의 중요성이 강조되며 서로의 필요와 기대를 정확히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서로의 독립성을 유지하면서도 깊은 연결감을 느끼려면 각자의 개인적 공간과 함께하는 시간을 적절히 조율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일주일에 한 번은 각자의 취미생활에 시간을 할애하고 다른 날은 함께 시간을 보내며 서로의 사랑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이런 균형 잡힌 접근 방식은 관계에서 긴장감을 줄이고 사랑을 강화합니다. 만약 자신이나 파트너가 집착의 경향을 보인다면 이를 인식하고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정의 기복이 심하거나 상대방에 대한 의존도가 높아지는 순간을 감지할 때 전문가와 상담을 고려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마음 챙김 명상이나 취미 생활을 통해 개인적인 만족과 독립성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효과적인 갈등 해결 전략이 필수적입니다. 이는 개방적이고 정직한 소통을 필요로 합니다. 갈등이 생겼을 때 비난하기보다는 나의 메시지를 사용하여 자신의 감정과 필요를 표현하고 상대방의 입장에서도 이해하려 노력해야 합니다. 또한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하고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각자의 자기애를 강화하고 개인적으로 성장하는 것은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는 데 있어 필수적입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태도는 자신감을 높이고 관계에서 더욱 긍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게 합니다. 자기애를 강화하는 방법으로는 정기적인 자기 성찰, 취미생활, 명상 등이 있으며 이는 개인적 만족과 함께 관계의 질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사랑은 두 사람이 함께 성장하며 서로를 지지하는 아름다운 여정입니다. 집착과 사랑 사이의 선을 명확히 이해하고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노력하세요. 오늘 제가 소개한 전략들이 여러분의 연애 생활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항상 사랑 가득한 관계를 유지하시길 바라며 엔노블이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엔노블의 박희영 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